자, 여기는 그 대아장이라는 곳입니다. 대아장. 여기 보면 천하제일 대아장이라고 그래요. 중국에서 이 장, 별장으로서 가장 아름다운 곳, 최고의 길. 여기가 한자로 자기 동네라. 그 붉은 기운이 동쪽으로부터 온다. 지금 이 발전이 되는 것은 서쪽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동쪽에서 온다. 이게 동쪽 나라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, 이런 뜻입니다. 이런 뜻. 자, 여기가 천하제일 장이다 이 말입니다. 여기가 천하제일 장이다. 이 뒤에는 전부 그 경항대운하에 있는 장급 건물들입니다. 즉 관리들의 그 별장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를 대아장이라고 그러는데 그 대아장의 글자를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제일 밑에 가 보면 대아장이라고 써 있습니다. 예, 원래 이 아야자가 쓰는 것은 중국어에 보면은 명사에 뒤에다가 아야자를 써 얼이라는 말을 했는데, 얼화인, 꽃을 화 이렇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화를 이렇게 하듯이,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대장이다 이런 뜻이에요. 여가 이제 대라는 것은 이렇게 높이 쌓아서 만든 그 봉하대 그럽니다. 그리고 여기 가운데 글자를 보면은 뭐라고 쓰냐면 중화 고수성이다. 여기가 중국의 옛날부터 물의 그 성이다. 이런 뜻인데 여기가 9개 강들이 모여가지고 물이 들어오는 곳으로 유명합니다.